이 영상은 실제 사례를 재구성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제가 최근에 허리를 좀 다쳤는데, 허리만 아픈 게 아니라 다리까지 같이 아파서 여기 오게 됐어요.
아픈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6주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어쩌다 다치셨어요?
어,
재우야, 거기 박스 좀 갖고 올래?
네? 아, 이거요?
어, 서류 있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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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박스 줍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혹시 아픈 부위 손으로 표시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여기랑, 그리고 허벅지에서부터 여기 2층까지?
네. 감사합니다. 앉아보세요.
아, 네.
처음 다치셨을 때 어떻게 통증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어, 허리에 약간 날카로운 통증 같은 게 있었는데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쉬면 완화돼요. 나아지는 것 같아요, 쉴 때는. 네.
혹시 다리는 좀 괜찮으세요?
네. 아, 다리도 여기 다리 근육 안쪽이 좀 타는 듯한 통증? 정확히 표현은 못 하겠는데 다리도 허리처럼 쉬면은 좀 괜찮아져요.
혹시 허리가 특히 아픈 상황이나 동작이 있을까요?
허리 숙이는 동작이랑 앉았다가 일어설 때. 네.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엔 자동차 한 2, 30분 정도 오래 타거나 허리 굽힐 때 허리도 아픈데 다리도 같이 아파져요.
혹시 통증이 줄어들거나 그런 동작이나 상황 같은 거 있을까요?
어, 엎드려 누워있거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걸을 때는 좀 괜찮아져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사실 다른 병원에서 그 스테로이드 약? 그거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데 그거 먹어도 아픈 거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그러면은 혹시 허리 통증이 심해지면서 다리도 같이 심해지나요?
네. 네. 다리만 따로 아프기도 해요. 지금 아픈 거랑 살찐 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그럼요. 관련 있죠. 직장 생활하기에는 혹시 어떠세요?
제가 IT 쪽 회사에 다니는데 이거 허리 아픈 것 때문에 4주 동안 병가도 내고 2주째 이거 아픈 거 참으면서 억지로 일하는데 집중도 안 돼서 너무 걱정이에요.
그러면은 평소에 하시는 운동이라든가 그런 거 있으세요?
어, 네, 전에는, 아프기 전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5km씩 조깅도 했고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필라테스도 나갔었어요.
여러모로 많이 힘들으셨겠네요.
아, 네, 아파서 운동도 못하니까 체중도 더 늘고 스트레스네요. 업무도 집중도 잘 안 되고 또 무엇보다도 허리를 못 숙이니까 일상생활이 많이 불편해요.
치료받으면서 혹시 하고 싶은 거나 원하시는 그런 목표 같은 거 있으세요?
일단 허리를 좀 아프기 전 때처럼 원래대로 숙였다 펴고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IT 쪽 일이다 보니까 회사에서 최소 3시간은 앉아있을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출퇴근도 해가지고 버스에 40분, 1시간 이상은 앉을 수 있게끔 그렇게 나아지면 좋겠어요.
보면서 한번 볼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환자분 여기 앉아주세요.
아, 네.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네.
한번 여기 앞까지만 걸었다가 와보실래요?
네. 네.
그럼 의자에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 주세요.
네. 앉았다가 일어서요?
네.
이건 조금 통증이 있어요.
10점 만점 혹시 몇 점 정도로 아프세요?
한 2점?
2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허리 가동 범위 한번 볼 건데 제가 하는 거 똑같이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여기까지만 내려오면 되거든요.
아, 네. 해볼게요.
네.
지금 통증이 나오는 것 같은데?
좀 아프세요?
네.
더 못 내려가겠어요, 혹시?
허리가 아파요. 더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한번 내려가 보실래요?
허리만 아팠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다리까지 같이 아픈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뒤로 젖히는 거 한번 해볼 텐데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상태에서 네, 한번 뒤로 젖혀주실래요?
네. 어,
따로 아픈 데는 없으세요?
어, 아까 숙이는 자세에서는 허리랑 다리가 다 아팠는데 이 자세는 둘 다 안 아파요.
괜찮으세요? 네.
이 자세는 괜찮은 것 같아요.
허리? 알겠습니다. 환자분, 이번에는 여기 옆으로 한번 이렇게 기울일 건데 왼쪽부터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한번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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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쪽 먼저 한번 해주세요.
왼쪽부터요?
네.
다리 아파오는 것 같아요.
좀 많이 아프세요?
더 할 수 있어요. 많이 아프진 않아요.
더 내려보실게요.
허리까지 아픈데요, 이제?
네, 됐습니다. 반대쪽 한번 해보실게요.
안 돼, 오른쪽이요?
네네. 여기 괜찮으세요?
네, 여긴 괜찮아요. 통증 없어요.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선 영상을 토대로 환자에 대한 가설을 세워보겠습니다. 순서는 초기 진단, 주관적 검사, 임상추론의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환자는 남성이고 나이는 32세, 그리고 직업은 IT 컨설턴트입니다. 기타 특이사항으로는 현재 체중이 증가하여 과체중 상태이고 업무 특성상 오랜 시간 앉아서 활동을 하고 있으며 통증 호소 전 다양한 엑서사이즈 활동을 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증상을 보면 환자의 주요 문제점은 최근 무거운 물체를 들다가 허리를 다쳤고 6주 정도의 시간이 흘렀으며 허리뿐 아니라 다리까지 통증이 수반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provoking active와 easing active, 즉 통증 유발 상황과 그에 반대되는 감소 상황을 알아보았을 때 우선 허리를 숙이는 동작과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이나 자동차를 20-30분 정도 타고 난 후 통증이 유발됐고 또 허리를 굽힐 때 다리도 통증이 같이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반대로 엎드려 누워 있거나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걸을 때 통증이 감소하였으며, 부가적으로 이전에 받은 처방약을 복용했을 시에도 통증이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환자의 목표는 허리에 문제가 있기 전처럼 통증이 없고 정상적인 ROM이 나오는 것과 업무 특성상 오래 앉아 있어야 하는 이 환자는 최소 3시간 이상 앉을 수 있게 하여 업무에 차질이 없으면 하고, 출퇴근 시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오랜 시간 앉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환자가 말한 내용을 토대로 작성한 body chart입니다. 환자는 허리 부분의 날카로운 통증과 다리 안쪽 뒷판 부분에 타는 듯한 통증이 주로 오른쪽으로 나타나며 통증은 허리에서 파생되어 다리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활동 제한과 참여 제한으로, 활동 제한으로는 첫째, 허리를 숙이지 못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가지고 있고, 둘째, 허리 통증과 가동 범위 제한으로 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환자는 과체중이 되었고 그만큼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참여 제한으로는 직장 생활에서의 문제가 있는데 통증을 참으며 일하는 모습을 보이고, 통증으로 인해 업무에 집중을 못해 일에 차질이 생기고, 또 출퇴근 시 대중교통 이용에서 나타나는 문제들로 직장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은 환자의 통증 유형입니다. 환자의 통증 유형을 보았을 때 환자는 앉아 있거나 허리를 숙여야 하는 상황 등 주로 허리의 앞굽음 형태의 자세나 행동, 쉽게 말해 규칙적인 자세나 행동을 취했을 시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nociceptive pain type일 것이라 추측을 할 수 있고, 또 환자는 허리의 날카로운 통증 1과 1에서 파생되어 나타나는 다리 부분에 타는 듯한 통증 1A를 보면 통증 부위와 양상이 L3부터 L5 신경 손상과 유사하기에 neuropathic pain type일 수도 있을 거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환자는 nociceptive pain type과 neuropathic pain type 주로 두 종류의 pain type에서 통증이 유발되어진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여 요인으로는 신체적인 요인에서 나이, 체중, 평소 자세를 생각해 볼 수 있고 환경적인 요인에서 직업적 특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나이는 32세로 추간판 신경통이 주로 나타나는 연령대에 속해 있으며 과체중을 가지고 있어 허리에 가해지는 압박이 증가할 수 있으며 평소 구부정한 자세로 봤을 때 이는 등의 뒤 굽음과 허리의 앞 굽음을 과하게 유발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와 연관되는 근골격계 문제들이 허리와 골반의 안정성에 영향을 끼쳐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되고 IT 컨설턴트인 직업의 특성상 오랜 시간 앉아서 업무를 보는 경우 또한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이라 들 수 있습니다. 앞서 재생한 영상에서 본 것처럼 환자는 허리 굽힘과 가쪽 굽힘에서 통증을 호소하는데 PPT에 나열된 근육들은 이러한 통증과 관련된 근육들입니다. 저희는 근육의 문제를 환자의 개인적, 직업적 특성과 연관시켜 살펴봤습니다. 환자는 평소 장시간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서 업무를 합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지속된 자세는 엉덩허리근의 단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엉덩허리근의 단축으로 인해 환자의 골반은 anterior tilting이 유발될 수 있고 이는 허리뼈 후방, 즉 L3, L4, L5 쪽에 대한 압박을 초래합니다. 이로 인해 넙다리 신경과 좌골신경으로 압박이 영향을 미쳐 통증이 나타난 것이라 추측됩니다.
이 환자의 허리가 약화되지 않기 위해 허리 통증이 악화가 되지 않기 위한 예방으로는 꾸준한 체중 관리를 하여야 하고 장시간 앉아있는 경우 허리 신전 자세 스트레칭을 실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트북과 책상은 허리가 굽어지지 않고 과하게 펴지지 않는 적당한 위치로 높이를 맞춰주며 사용하는 의자 등받이에 폼 롤러 같이 허리를 받쳐줄 수 있는 기구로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고 마지막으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의 적절한 걷기 운동을 통해 예방을 합니다. 반대로 금기사항으로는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와 허리를 굽히는 동작, 체중 증가에 대한 무관심, 뼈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주와 흡연을 자제하거나 금기시하여야 합니다. 부가적으로 각종 검사 시의 치료사는 환자에게 최소한의 횟수와 동작으로 검사를 실시하여 무리가 가지 않게 하여야 합니다.
관리법으로 허리에 좋은 운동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맥켄지 운동입니다. 두 번째는 허리 신경 동원 운동입니다. 마지막으로 척추 분절 운동입니다. 마지막으로 예후의 positive한 면과 negative한 면을 보면, 우선 positive에서 환자는 통증 호소 전 주기적으로 운동한 적이 있고 뚜렷한 목표가 있으며 병원 치료에 호의적이라는 점, 그리고 움직임에 약간의 제한이 있지만 여러 동작 수행이 가능하며 무리하지 않고 걸을 수 있다는 것을 보아 가벼운 보행 운동을 통해 허리 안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negative한 면에서 환자는 오랜 시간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고 체중 변화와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있으며 평소 꾸부정한 자세를 많이 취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론입니다. 과정을 종합해보면 환자는 허리의 통증을 호소하고 있고 nociceptive pain type과 neuropathic pain type이 있을 것이라 추측되는데 그중 neuropathic pain type의 비중이 좀 더 클 것이라 예상된다. 허리의 날카로운 통증과 다리에 타는 듯한 통증은 주로 L3, L4, L5의 신경 문제이고 주행 경로를 보면 L3, L4 nerve에서 femoral nerve L4, L5 nerve 그리고 sciatic nerve로 주행하여 지배한다. 이 부위가 환자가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가 연관돼 환자의 L3, L4, L5 nerve의 손상이나 압박이 있을 수 있겠다고 추측된다. 또한 평소 환자의 자세나 습관, 그리고 환경적인 요소들과 또 가장 원인이 될 수 있는 허리를 굽혀 무거운 물건을 드는 행동이 손상의 이유라고 볼 수 있다. 결국 환자는 L3, L4, L5 nerve의 압박이나 손상이 있고 그중 오른쪽 부위에 손상이 있을 것이라 추측된다.